예, 경북 지역의 몇 의원들이 등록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. 예. 김천에 이 시간 현재 이철우 의원도 되고 있는데, 이제 근데 모여가지고 얘기를 해보면은 상대방 후보들이 안동은 뭐 벌써 일 년 전부터 이제 댕겼고, 후보들이 계속해서 하면서 그냥 일반 옷을 입고 축사도 하고 하니까 누구누구는 안 나온다 하더라. 어, 공천은 결정되었다 하더라. 또 거기다 또 보면은 일본이라고 딱 해가지고 인사도 하니까 이런 게 좀 이렇게 되니까 그런 것도 좀 불식시키고, 또, 어, 사월 십삼일 본 선거도 중요하지만은 아시다시피 이월 말 전후로 이루어지는, 어, 새누리당의 에, 공천 여론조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일찍 시민들께 뜻을 밝히고 출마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, 아, 그 했고요. 그리고 예, 삼, 칠십 대 삼십 하는 거는 일반 시민과 당원 간의 비율이고, 거기에 여론조사를 면접 형태로 하는 것까지는 정해졌고, 또 칠십에 대한 거는 두 개 여론조사 기관을 선정해서 천 명씩 인터뷰로 에이아르에스가 아니고 하자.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책임당원 중심으로 하되, 그거는 핸드폰, 어, 여론조사로 하자. 이렇게 되는데, 이게 또 이제 안동이 좀 그 회의석상에서 그 공천 관리 하시는 분 룰 정하는 회의석상에서 안동이 자꾸 이제 거론되는 게, 보통 다른 지역은 책임당원이 이천 명 언저리입니다. 어, 그런데 안동은 칠, 팔천 명이 뭐 이렇게 구원했는데, 실제로 보니까, 어, 사천 한 육칠백 명 정도까지 되는데, 근데 그 분들 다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거는 앞으로 이제 또 논의 대상이 예, 되는 거죠. 그리고, 어, 다섯 명을 다 할지 이렇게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, 공천 룰위원회에서는 이렇게 했습니다. 삼 명을 원칙으로 하되, 하되 사, 오 명까지도 가능하다. 이렇게 하고, 구체적인 것은 공천관리위원회, 아직 구성이 안 되는데 구성되는 공천관리위원회에서 결정한다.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현행으로 보면은 다섯 명 다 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